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최근 뉴스에서 보도된 대한민국 부동산의 숨겨진 이면을 날카롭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8살 때 무엇을 하고 계셨습니까? 학교 앞 문방구에서 500원짜리 간식을 사 먹으며 즐거워하던 기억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 받아쓰기 공책 대신 수십억짜리 매매 계약서를 쓰고 구구단 대신 130억 원의 자금 조달 계획을 세운 8살이 있습니다. 평생을 숨만 쉬고 일해도 만져보기 힘든 그 돈을 8살 아이는 어떻게 가질 수 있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국토부가 작심하고 털어낸 대한민국 부동산의 기막힌 뒷거래, 8세 건물주부터 외국인 원정 투기까지 그 추악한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드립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더 공정한 사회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먼저 이번 사건의 핵심부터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국토교통부가 작년 하반기 주택 거래 내역을 전수조사했습니다. 그 결과는 가히 충격적입니다. 신고된 거래 중 이상 징후가 포착된 것만 수천 건. 그 중에서 실제 위법 의심 거래로 적발된 사례가 무려 1,002건에 달합니다. 4건 중 1건 꼴로 불법이 의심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중 가장 눈길을 끄는, 아니 피가 거꾸로 솟는 사례가 바로 서두에 말씀드린 8세 아동의 130억 원 주택 매수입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8살 아이가 용돈을 모아 130억을 만들었을까요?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부의 대물림이자 교묘한 탈세의 현장입니다. 조사 결과 이 거래는 부모나 조부모가 자녀 명의로 부동산을 사주면서 증여세를 내지 않기 위해 꼼수를 부린 정황이 포착되었습니다. 정상적인 증여라면 막대한 세금을 냈어야 했겠죠. 하지만 이들은 부모 소유 회사의 돈을 빼돌리거나 현금을 몰래 쥐어주는 방식으로 법망을 피해가려 했습니다. 금수저를 넘어선 다이아몬드 수저들의 그들만의 리그, 과연 이것이 공정한 경쟁일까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한국 부동산 시장을 교란시키는 외국인들의 행태도 적발되었습니다. 40대 미국인 A씨는 한국 아파트 세 채를 사들였습니다. 놀라운 건 본인 돈은 단 한 푼도 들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전세 보증금만으로 집을 사는 이른바 무자본 갭투자를 감행한 것이죠. 내국인은 대출 규제다 뭐다 해서 집 한 채 사기도 힘든 마당에 외국인이 남의 돈으로 한국 땅을 쇼핑하고 다니는 이 현실, 여러분은 납득이 가십니까? 국토부가 적발한 1,002건의 위반 유형을 보면 더 가관입니다. 집값을 억지로 띄우기 위해 최고가에 계약했다고 신고한 뒤 취소해버리는 시세 조작, 세금을 줄이려 가격을 낮춰 부르는 다운 계약, 사업자 대출을 받아 집 사는 데 쓰는 용도 외 유용까지. 말 그대로 불법 백화점이 따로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너무 낙담만 하지는 마십시오.
국토부의 이번 조치는 단순한 경고로 끝나지 않을 것입니다. 적발된 건들은 국세청과 경찰청, 금융위원회에 즉시 통보되었습니다. 탈루된 세금은 가산세까지 붙어 수억, 수십억 원으로 되돌아올 것이며 위법 사항이 확인되면 형사 처벌까지 받게 됩니다. 걸리면 돈 좀 내고 말지라는 안일한 생각, 이제는 통하지 않아야 합니다. 금융치료야말로 가장 확실한 처방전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일각에서는 솜방망이 처벌을 우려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시스템은 점점 더 촘촘해지고 있습니다. 자금조달계획서 검증은 강화되었고 이상거래 감지 시스템은 더 정교해지고 있습니다. 8살 아이의 이름으로 130억 집을 사는 것이 능력으로 포장되는 사회가 아니라 정당하게 번 돈으로 정직하게 내 집을 마련하는 것이 상식이 되는 사회. 그것이 우리가 바라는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이번 국토부의 칼날이 일회성 이벤트에 그치지 않고 부동산 시장의 고질적인 병폐를 도려내는 진짜 수술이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분노를 넘어 우리가 감시자가 되어야 할 때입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그리고 공정한 부동산 시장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저는 더 날카롭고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